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문화적 영향력을 가진 국가를 소개합니다. 전 세계 인정받는 문화적 영향력을 지닌 국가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일 위는 미국으로 할리우드와 팝 문화를 통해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이 위는 프랑스로 미술과 음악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삼 위는 중국으로 오랜 역사와 중국 요리, 관행이 세계에 영향을 미칩니다. 사 위는 일본이 차지하고 있으며 기술과 패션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오 위는 인도로 영화와 음악을 통해 많은 팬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육 위는 한국인데 케이팝과 한류 문화로 세계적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칠 위는 이탈리아, 팔 위는 영국으로 미술, 음악, 문학 분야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구 위는 스페인이며 라틴 음악과 춤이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 십 위는 브라질로 축구와 사바나 음악이 라틴 아메리카 전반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국가들은 문화예술을 통해 국경을 넘어 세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